아멘. 아, 오늘 말씀은 이제 히스기야, 아, 다윗을 따라갔던 선한 왕 중에 한 사람 히스기야가 끝이 납니다. 이십구 장부터 삼십이 장까지 왔는데 정말 하나님을 잘 섬긴 왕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평탄케 하고 평안하게 해야 되는데 어, 불행이 찾아옵니다. 오늘은 드디어 불행이 찾아와요. 어, 이 불행이 찾아왔을 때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할 것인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아까 우리가 찬양을 불렀던 것처럼 이 버티고 견디고 이 또한 지나가기 때문에 아, 버티고 견디는 것이 굉장히 능력입니다. 그것을 오늘 히스기야 왕이 성도들에게 가르치는 메시지죠. 아, 반드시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도 승리지만은 그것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상황이 아닐 때 있잖아요. 우리는 세상 사람과 싸워 이길 수가 없잖아요. 그들과 나가서 뭐 소리 큰 소리 치고 욕하고 싸울 수 없잖아요. 그럴 때는 우리 성도들은 뭐 하는 것인가? 버티는 것도 능력이다. 견디는 것도 능력이다. 왜? 예수님이 나와 함께하기 때문에 그 인내라 그러죠. 그래서 오늘 이 히스기야는 그렇게 하나님의 충성되게 잘했는데 왜 이방, 이방의 앗수르가 쳐들어오는가? 이것은 있을 수밖에 없는, 예수 믿는 사람 당연히 이 고통과 아픔이 찾아오죠. 그렇지만 예수 믿는 사람 그들과 싸울 수 있는 것이 아니에요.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 때문에 그때에 하나님 지혜를 구해서 버티고 견디는 것도 힘이다. 믿음은 믿음이 있으면 버티고 견디게 될 줄 믿습니다. 교회 마찬가지예요. 교회도 힘든 과정이 다 있습니다. 힘든 과정이 있다고 아이고 포기하거나 낙심하거나 이런 것이 아니라 아이고 이 또한 지나간다. 좀 버티자, 견디자. 그러면 하나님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 이 믿음을 히스기야는 우리에게 보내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내일 말씀이지만은 가장 악한 왕이 은혜 때 낳은 므낫세 왕이죠. 내일은 므낫세 왕을 보는데 이 므낫세 왕이 가장 악하냐? 이제 열왕기상에서, 열왕기에서는 므낫세가 엄청나게 악한데 역대에서는 그 악한 것을 끝났느냐, 하나님께서 그를 악한 걸 기회를 주냐, 이런 것을 역대기는 열왕기하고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은 므낫세가 정말 악하냐, 그렇게 악한 왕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하냐, 이 말씀을 보는 것이고요. 예수 믿는 사람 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므낫세에게 했던 것 우리에게도 해야 한다는 것을 내일 말씀으로 통해서 듣도록 하고, 오늘은 그러면 어떻게 그, 그 대군 북쪽 이스라엘 물리치고 이제 여기 유다를 무너지고 지금 어디를 물리쳐요? 애굽을, 아수, 앗수르가 애굽 물리치는 게 목적이었으니까 이거는 아무 문제가, 이건 이제 싸움 상대가 안 된다. 이래가지고 쳐들어온 대군 앗수르는 가만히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있는 사람들 쳐들어온 앗수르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것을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일 절 시작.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충성된 일이 무엇입니까? 가장 큰 유월절을 완벽하게 하나님께 드렸죠. 그리고 그 안에 레위인을 철저하게 말씀으로 준비된 레위인을 세워서 그들에게 온전한 예배를 드렸던, 그래서 이 교회에 들어올 때 처음부터 그들을 개혁을 시켜요. 세상 사람들이 삼십 년, 사십 년 세상에 때묻은 것을 교회에 들어왔는데 아이고 시간을 벌어주면 사단은 반등이 틈타기 때문에 오자마자 갑자기 그들에게 하나님 개혁을 시켰던 히스기야 왕. 이 영적인 싸움에서는 탁월한 사람이죠. 그래서 교회도 새로운 신자가 온다 그러면 그들에게 처음부터 말씀으로 역사해야 되는 것, 이것을 온전하게 했다. 그래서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그러면 평안해야 되는데 우리에게 고통이 오더라. 자, 앗수르 왕 산헤립이 북이스라엘 문을 띈 사람입니다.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한지라. 이런 고통이 있어요. 엄청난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큰 세력이 지금 쳐들어왔습니다. 외부에서 오는 문제죠. 지금까지는 내부의 종교개혁을 일으켰으니까 믿음을 탄탄하게 세웠는데 믿음이 다 되고 나서 외부들이 쳐들어올 때는 이거는 우리 안의 힘은 저들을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은 성령의 역사를 하나됨이 굉장히 중요하다. 나는 죽고 다른 사람 살리는 그런 역사가 교회에서 나타나게 되면 교회는 하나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 유월절을 전부 다 완벽하게 지킨, 지켰을 때에 외부가 앗수르가 쳐들어왔다. 이 어려움 이럴 때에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려움을 지금 우리는 당연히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기도를 해야 돼요? 하나님 싸워서 이기게 해달라고. 근데 싸우는 거 아니죠. 어떻게 하냐면 감당할 능력을 주시든지 버티고 견딜 힘을 주시옵소서. 이거예요. 왜 싸우면 안 되니까. 우리가 세상과 싸우면 세상 사람 욕 들어먹죠. 교회가 저렇다고. 그러니 끝까지 버티고 견딜 힘을 달라고. 이것이 승리의 확신. 고린도 전서 십 장 십삼 절 말씀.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고 시험 당할지라도 너희에게 피할 길, 견디면 된다는 거예요. 또 감당할 능력도 주신다는 거예요. 이게 승리 확신인데 이렇게 엄청난 세력이 찾아올 때 이기는 방법은 견디는 것도 은혜입니다. 이거예요.
오늘 우리는 싸우지 말고 견뎌야 될 줄 믿습니다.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나 이 세력을 이길 수 없다. 아내란 분이 너무 세, 기가 세, 이길 수 없다. 남편이 너무 세다, 이길 수 없다. 아니면 자녀가 너무 세다, 이길 수 없다. 어떻게 싸울 거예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 버티고 견디는 것도 능력이라는 거예요. 끝까지 버티고 견뎌주는 거예요. 이게 예수 믿는 사람들의 치벽이죠. 버티지 못하면 그냥 화를 내고 싸우고 막 그렇게 할 것인데, 이거 오늘 히스기야 왕은 어떻게 하는가, 이 방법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여기서 점령한지라 쳐들어왔을 때에 어떻게 하는가, 이 절 봅니다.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 치러 온 것을 보고, 자, 쳐들어왔습니다. 보고 그가 한 거 첫 번째 삼 절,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혼자 해결하지 않더라는 거예요. 야, 이 문제가 생겼는데, 자, 우리 이미 예배자들 되었지 않느냐? 유월절의 예배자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가 보았지 않느냐? 출애굽의 그 열, 열 번째 재앙을 보았지 않느냐? 유월절을 우리가 견디, 겪었지 않느냐? 다 용사들도 더불어 모아서 의논하는 거예요. 이 문제 어떻게 할 것인가? 의논했더니 여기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 무엇이냐? 저 앗수르 이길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무엇이냐면 시간의 싸움입니다. 뭐예요? 버티면 됩니다. 이거예요. 야, 놀라운 지혜죠. 버티면 돼. 그럼 어떻게 버티느냐? 우리는 수성전입니다. 저들은 공성전입니다. 엄청난 대국이 포위했습니다. 공성전 왜 나오고 이 예루살렘 성을 무너뜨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는 것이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것이 그들의 작전이었어요. 버티면 된다. 성 밖에 와서 그들이 먹는 것 없으면 그들이 얼마나 버티겠느냐. 물이 없으면 그들이 얼마나 버티겠느냐. 그러니 물 근원을 단절시켜버리자. 할렐루야. 이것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열 가지 유월절 지키고 나서 밖에 나와가지고 홍해 앞에 하고 똑같은 상황이에요. 홍해 앞에 그들이 뭐 할 수 있습니까? 뒤쪽에는 애굽 군대가 따라오지, 앞에는 홍해 바다가 있죠. 어디로 들어갈 것이에요? 지금 여기 마찬가지예요. 이 이스라엘 백성들 히스기야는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합니까? 아니, 북쪽 이스라엘 열 지파를 갖다 무너뜨린, 멸망시킨 나라 왕이 산헤립이 쳐들어왔는데 이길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이 모든 방백들과 함께 예루살렘 유월절을 지켰던, 완벽하게 했던 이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셨어요. 홍해는 밑에 해저 터널을 뚫는 하나님.
그러면 이 물 근원을 막아버리면 되지 않느냐. 물 근원을. 이거는 홍해바다를 가르신 하나님의 지혜 아니면 이런 게 나올 수가 없습니다. 여기 이 기혼샘물을 막아서 그리고 그 물줄기를 어디로 들어오냐? 예루살렘 성 안으로 가지고 들어오는 그 길이가 오백이십 미터라고 한 사람이 있고 오백삼십삼 미터라고 기록된 것도 있어요. 그 당시에 물 근원을 막아서 수로물을 이, 이 예루살렘 안으로 갖고 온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성지순례하는 사람들이 그곳에 가게 되면은 성 밖의 샘물을 성 안으로 끌어온다? 그 당시 정말 이게 가능했던가? 기적이 됩니다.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홍해바다를 갈랐다는 건 사람이 할 수 없잖아요. 마찬가지 그 당시에 이 시대는 뭐 너무나 뭐 이 물자들이 너무 좋은 것이 많아서 아주 쉽게 할 수 있겠지만은 그 당시에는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없다. 그래서 이 성지순례한 사람 모두가 가가지고 그거 보고 기가 막힌 것을 놀라고, 이야, 이게 정말 있을 수 있는 일인가? 그렇다면 이것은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으로 할 수 있는 것 갖고 어떻게 하나님을 비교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들이 함께 모여서 그들은 기도하고 그들은 이 지혜를 모았는데, 야, 이거는 견디면 된다. 하나님께서 견딜 힘을 주실 것이다. 그래서 물 근원을 막고 지금 이제 물줄기를 예루살렘 성 안에, 물론 성, 성 안에는 먹을 것도 풍부하고 물 근원을 이제 땡겨놨으니까 밖에서 어떻게 견디겠어요? 세계의 모든 사람들이 거기 가서 보면 놀랍니다. 포기하지도 않았어요. 항복도 안 했습니다. 버티고 견뎌내는 것이 그들의 힘이었습니다. 육 절 말씀 보죠. 육 절 말씀. 사 절 한번 사 절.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그들은 물 없으면 그들은 끝난다. 이게 하나님의 지혜다. 오 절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왜? 이제는 전쟁에도 우리는 준비, 아니, 준비하는 거죠. 전쟁 준비 완벽하게 하는 거죠. 할 일을 다 하면서 하나님이 하실 거야. 그럼 내맡기는 거 아니에요. 내게 주신 자리, 내게 주신 직분, 직분은 충성을 다하면서 맡겨진 일만 잘하면 되는 거기서. 그렇게 했더니 육 절, 육 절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했다. 여기 볼게요. 위로. 그 다음에 자, 이 순서가 굉장히 중요하죠. 하나님의 지혜를 구했습니다. 그 다음에 백성들이 지금 혼란스러울 거 아니에요. 예루살렘 전체를 다 둘러싸가지고 그들이 쳐들어왔으니까 왕이 하는 것은 이거죠. 뭐예요? 백성들을 안심시키는 거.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우리는 다 준비가 돼 있다고. 저들이 아무리 쳐들어와도 저들은 지금 물러갈 거라고. 이런 위로의 메시지라는 게 왕이 할 일이에요. 하나 되게 하는 것. 여러분, 이것이 왕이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백성들이 위로하고 백성들을 하나 되게 하는 것, 그것이 왕이 할 일인데 그것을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자, 칠 절 팔 절을 읽습니다. 위로의 메시지는 지금 우리들에게 전해도 이것은 우리에게 힘이 되는 겁니다. 히스기야 왕이 백성들을 어떻게 안심시켰는가? 아무리 앗수르 강대한 하산 사제들이 쳐들어와가지고 주변에 둘러싸여도 백성들을 위로하는, 철저히 준비하고 그 다음에 백성을 위로하는 것, 칠 절 팔 절 줄을 다 쳤으면 너무 좋겠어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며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할렐루야. 이것은 최고의 위로예요. 히스기야 왕이 왜 이 말이 나올 수 있던 것은 유월절 예배를 다 드렸기 때문에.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출애굽하는 모든 과정, 홍해바다를 열고 이거, 이런 믿음을 백성들에게 심어놨거든요. 심어놓고 나서 앗수르와 쳐들어왔자 아무 문제가 없는 거예요. 왜? 이미 유월절 제사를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은혜 받은 사람들은 은혜에 합당한 삶이 시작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위로의 메시지 들을 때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 믿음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이 칠 절 팔 절 말씀을 가만히 들어보면 이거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는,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이거 누가 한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예요. 여러분, 이것을 잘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이 히스기야에게 말씀한 거예요. 히스기야는 지금 그 말씀을 받아가지고 지금 백성들을 위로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히스기야에게 나온 것이 아니라 이사야 선지자가 했던 말을 히스기야가 지금 백성들에게 위로하는 메시지예요. 우리는 이 말씀을 반드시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순서가 있어요. 받아서 전하는 거다. 이게 은혜 나누기고요. 말씀 받았으면 그 말씀을 은혜 나눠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히스기야는 이 말씀을 누구한테 받았느냐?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 받은 거예요. 한번 찾아볼까요? 이사야 선지자에게 말씀 받은 것 이십 절 말씀 한번 보세요. 먼저 우리 뒤쪽에 이십 절 말씀.
누구한테 이걸 받았는가? 철저하게 왕들은요, 선지자 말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거 안 듣게 되면 그 교만에서 뒤쪽에 이제 교만한 게 나오고요. 나한테는 선지자 필요 없다. 뭐 왕들이 그러면 안 돼요. 자, 이십 절 다 같이 시작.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었다. 할렐루야. 이것이에요. 어떻게 위로의 메시지가 나느냐? 하나님께서 이사야 입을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전달했고 히스기야는 그걸 백성들에게 전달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교회가 시스템이 지금 그렇게 돌아가고 있지. 총회 선, 여성교회 총회장, 남성교회 총회장, 왜? 당회의 말을 받았어요. 받았으면 그 말씀을 어떻게 해요? 백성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이게 순서가 정확해야 되죠. 오늘 여기 히스기야는 철저하게 이사야의 말을 받아가지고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입을 열었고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히스기야는 지금 백성들에게 위로하는 이것을 한번 봅니다. 그럼 이사야서에 가볼게요. 이사야서는 어떻게 말하는가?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보세요. 거기서부터 위로가 시작되거든요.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사야는 이 말을 갖다 히스기야하고 백성들에게 전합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이사야서는 육십육 장까지 있고 이건 성경책 전체라 이렇게 알고 있어요. 자, 사십 장 일 절 보세요. 이것을 이사야가 전했을 때 히스기야는 철저하게 선지자 말을 듣습니다. 이사야서 사십 장 일 절 시작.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거 누구한테 한 거예요? 이사야는 히스기야 한 거예요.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왜? 하나님께서 이사야 입에다 주었으니까 이사야는 그 말씀을 백성들에게 히스기야한테 전한 거죠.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 마음을 닫도록 말하며 그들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느니라 할지니라 하고 외친 자의 소리가 있어. 이렇게 외치고요. 삼십일 절, 삼십일 절. 이사야 십 절 먼저 볼까요? 십 절. 사십 장, 아, 사십 장 삼십일 절 시작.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고 올라간 것 같을 것이요 다름질하지 곤비하지 않겠고 걸어도 피곤치 이런 메시지가 나오고 사십일 장 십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메시지 십 절 시작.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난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거 누구한테 한 말이에요? 히스기야 왕에게. 두려워 말라, 놀라지 말라. 칠 장 십사 절, 이사야 칠 장 십사 절 임마누엘의 역사를 또 선포하는 거 보세요.
칠 장 십사 절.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두려워하지 마라. 너는 이걸 백성들에게 전해라. 이사야는 히스기야에게 정확하게 전달합니다. 칠 장 십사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주께서
징조를
친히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은 뜻이 무엇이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함께
얼마나 히-, 이사야가 히스기야 왕에서 자주 그런 말을 했으면 히스기야는 그 말 그대로 지금 백성에게 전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시스템을 갖춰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손인식 목사에게 이 말씀을 주시면 저는 그 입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여러분들은 그것도 가족에 가서 세상에서 전하는 거 은혜 나누기를 하고, 이게 시스템이에요. 지금 여기 이 히스기야가 왜 그렇게 하나님의 선한 왕이 됐느냐? 이사야 말을 철저히 듣는 거예요. 이사야와 함께 기도하면서 백성들과 함께하면서 그것을 입에 담아가지고 이사야가 히스기야에 전달하니까 히스기야는 오늘 칠 절 말씀에 팔 절 말씀에 또 그 위로의 메시지를 그대로 전합니다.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 그를 따르는 온 무리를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하는 자보다 크다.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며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더라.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최고의 지금 메시지예요. 히스기야는 혼자 하지 않아요. 백성들과 함께했고 히스기야는 이 이사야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사야 말 그대로 전달하는 사람이었대. 이렇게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이 말 위로하면 그대로 됐죠. 한번 볼까요? 이십이 절 보세요. 문제 해결이 어떻게 되는지 이십이 절 같이 읽습니다. 음, 뭐 그냥 이사야 말 듣고 그 순종했더니 하나님이 다 하시는 거예요. 이게 열왕기 하에서 기가 막히게 전쟁 십팔만 오천 명이 죽는 것을 거-, 거기는 좀 세밀하게 나왔고 이십이 절 한 절로 딱 풀어놨습니다. 이십이 절 시작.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의 손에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하나님이 지키시는 거예요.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할렐루야. 그럼 산헤립은 어떻게 됐어요? 이십일 절 시작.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 진영에서 모든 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낮이 뜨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왔더니 그의 신이 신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 몸에 난 자들이 칼로 죽임을 당해. 얼마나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이것을 누가 했느냐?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히스기야에 전달했고, 히스기야는 그 말 그대로 받아서 지금 백성을 다스렸을 때 하나님이 일을 하셨다. 이 모든 것은 무엇이 근원이냐면 유월절 회복이더라. 예배자다. 예배. 우리는 예배가 회복되게 되면 성경 말씀은 우리의 삶 속에 현실로, 사실로, 사건으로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거기에서 순종의 역사가 나타나고, 순종하지 않게 되면 안 되고, 이 뒤쪽에는 교만함이 나타나지만 또 교만했을 때 회개하는 게 하나님 또 들어주시고, 이런 역사. 오늘 여기 하나님이 주신 실로암, 실로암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찬양을 부르게 되죠. 그래서 오늘 히스기야를 마무리하면서, 야, 우리에게 너무 귀한 걸 가르쳐주는 히스기야였구나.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버티고 견디는 수성전. 야, 이것을 하기 위해서 지혜를 하나님께 주셨는데 실로암 물을, 그래서 기혼샘의 물을 막아버리고 그 구원을 예루살렘 돌려가지고 예루살렘 실로암을 만들었을 때 많은 사람이 가서 거기서 비비기를 눈을 붙여도 눈을 뜨는, 이게 이제 예수님 역시 시대까지 왔던, 지금도 실로암에 가면 그런 역사를 보고 있으니까. 이거 첫 번째였고, 마지막 우리 남겨놓은 건 버티고 견디는 것. 두 번째, 이사야, 하나님은 이사야의 입을 통해서, 이사야는 히스기야 왕의 입을 통해서, 이사, 히스기야 왕은 백성들에게 안심시켰더라. 이 순서. 그러면 하나가 딱 되는 역사, 하나님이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것은 산헤립은 어떻게 죽었느냐? 자기 나라에 가서 저 아들들에게 죽는, 있을 수 없는 역사를 하나님께서 표현하셨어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함께 찬양합니다. 실로암, 어두운 밤에 캄캄한 밤에 새벽을 찾아 떠난다. 이 새벽 기도가 큰 역사를 일으키는 하나의 시작점이 될 줄 믿습니다.